자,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는 이제 독도갤러리의 제철님의 맹활약으로 일 승을 거뒀고요. 이 승. 자, 독도갤러리의 이 연승을 노릴 페란체님이냐, 아니면은 포럼 카페에서 탈퇴를 했지만 다시 부캐로 가입하신 수호님이냐, 그리고 그 부캐로 가입하면서 포럼의 명예를 다시 되살릴 것이냐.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삼, 이, 일, 고고고고고. 자, 경기. 아, 수호님이 살짝 빠르네요. 하지만은, 자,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정말 가시가, 이 선수는 진짜 가시하는 모습 자체가 진짜 거의 타스급이거든요. 이 선수가 기계인가 인간인가, 정말 그거는 제가 의문이 들 정도로, 네, 페란체님 자체는 정말 대단한 플레이어입니다. 자, 오늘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좀 이제 적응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자, 그 점에서 조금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호님이, 어, 수호님이 살짝 더 빠른데 사실 싱크가 더 빠르기 때문에, 자, 어, 잠깐만, 수호가 살짝 앞서가는데요, 지금. 자, 이거, <laughs> 자, 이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페란체님. 아, 하지만 페란체님도 따라갑니다. 자, 일단 우후 스파이크 원 같은 경우는 페란체님의 주종목이죠. 자, 이걸로 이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세계 기록을 깨버렸죠. 세계 기록을 세운 선수예요. 자, 일단, 어, 역시 페란체님 슬슬 속도를 높이죠. 괜히 내가 가시 타스, 가시계의 타스가 아니다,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자, 역시 진짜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거의 진다는 생각을 거의 못하죠. 아, 역시. 자, <laughs> 이걸로 끝나네요, 도깨리. 자, 역전이 없나요, 이거? 역전은 이대로, 아, 하지만요, 괜찮습니다. 자, 어, 이거 수호님이 살짝 이제, 자, 수호님이 역전을 했는데, <laughs> 자, 자, 이거, 자, 수호님이, 자, 수호님이 지금 현재 세이브 하나를 앞서가고 있어요. 이거는 좀 위험합니다. 자, 이거는, 자, 페란체님. 자, 페란체님이 살짝 위험한데, <laughs> 자, 자, 지금 페란체님 그래도 조금 이제 침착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왜냐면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국제대회에서도 그렇고, 이제 역전할 수 있는 경험이 있는 플레이어에다가, 보세요, 지금. 아, 지금, 지금 적응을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요, 페란체님이. 하지만은 그래도 가시컨 어디 가진 않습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이 차, 근데 사실 우후 스파이크 원, 자, 수호님도 어느 정도 이제 잘 따라가고 있거든요. 역전을, 역전을 아까 했거든요, 그래도. 자, 하지만, 자, 이 정도 차이를. 자, 자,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페란체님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좀 위험한데, 자, 아까 페란체님이 죽었던 부분이, 부분이, 그 부분이 정말 어려운 구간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 솔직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페란체님이 어떻게, 어떤 시간이 넘어가냐. 수호님이 한 원턴 클로 넘어가면은 이제 또 이제 상황이 달라지겠지만은 페란체님이 빨리, 빨리 넘어가야 되죠. 자, <laughs> 저렇게 말이죠. 자, 자, 지금 현재 수호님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스테이지, 세 스테이지 계속 이제 차이가 납니다. 자, 사실 이제 우후 스파이크 원이나 가시게임이나 뭐 이런 게임 같은 걸 하면은 보통 이제 페란체님이 진짜 신이에요. 가시게임 같은 경우는 진짜 신쿤도 이길랑 말랑 하는 그런 플레이어인데, 자, 수호님은 역시 포럼의 유명인 아니겠습니까? 포럼인들이 기대를 하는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해서 부응해서 역시 수호님이 그 정도의 활약을 보여줘야 되는데, 자, 수호님 여기서 빨리 가야 되죠. 아, 수호님이 저렇게 죽으면 안 되죠. 지금 저렇게 죽는 순간은 페란체님한테 그냥 그냥 <laughs> 경기를 내주겠다 이건데, 자, 이거 경기가 이대로 끝나나요? 자, 경기가 이대로 끝나면 안 될 텐데요. 자, 괜찮습니다. 자, 원 같은 경우는 수호님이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연습을, 연습량이 좀 나올 거예요. 하지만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진짜 천재형, 진짜 천재형 같은 그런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수호님이 지금 슬슬 멘탈이 깨지죠. 자, 스, 수호님이 슬슬 특유의 멘탈 깨지기. 자, 저기서 이제 멘탈만, <laughs> 멘탈이 깨지잖아요, 수호님 같은 경우와. 자, 자, 저런 멘탈은 솔직히 좀 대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죠. 왜냐하면 이제, 아, 내가 밀린다라는 생각을 하면 할수록 수호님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밀리게 되는 순간이거든요. 자, 자, 지금 수호, 자, 지금 페란체님이 지금 가시를 딱 이제 맞춰주고 있는데, 자, 저런 지금 순간에 수호님은 지금 슬슬 속도를 높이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또 달라지고 있거든요.
자, 지금 현재 세이브가 몇 개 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손가락, 다 한 손가락을 펴도, 예, 좀 모자랄 그런 숫자이긴 하지만은, 자, 지금, 자, 저 구간은 솔직히 좀 거의 다 왔다. 페란체님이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자, 괜히 가시거장이 아니죠. 자, 하지만 수호님도 지금, 아, 거의 다 와서 죽었거든요. 자, 저거는요, 너무 심각한 수준이에요. 자, 수호님이, 아, 지금 슬슬 멘탈 붕괴가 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정도 차이에다가 수호님의 한 실수로 페란체님은 쭉쭉 나오거든요. 특히나 실수 같은 경우는 페란체님이 이 게임에서 실수한다는 건 거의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페란체님이 지금 거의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어요. 그만 오히려 얘 더 빨리, 더 빨리 가려고 하거든요. 자, 수호님이 거의 경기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수호님 같은 경우는 진짜 멈추면은 계속 멈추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봉고차 끄는 기분이에요. 시동이, 시동을 걸려고 해도 엄청 오래 걸리는 그런, 네. 자, 지금 페란체님 거의 다 왔다고 봐야 돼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지금 거의 마지막이 보입니다. 자, 지금 마지막이 거의 보이는 순간이거든요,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자, 하지만 수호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해볼 수 있, 있어요. 자, 지금 수호님이 실수를 안 하고 그대로 이제 플레이를 한다면은 모르겠지만은, 자, 일단은 투표를 일단 닫겠습니다. 어, 이거 삼십 명이. 자, 일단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 오, 야, 페란체님이. 자, 페란체님이. <laughs> 야, 이거 페란체님이 이대로 끝나나요, 게임이? 게임이 이대로 끝나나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건, 어, 논내 경기, 아, 논외인데, 여러분들 이제 퀵비 이벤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 지금 현재 페란체님이 저 구간에서 지금 많이, 아, <laughs> 고전을 한다고 말을 하려는 순간에 그냥 바로 넘어가시네요. 자, 해설자의 말을 진짜 거의 무시하는 플레이어. 하지만 무시를 해도 정말 좋게 하는, 해설자를 마조히스트로 만드는 마조 페란체, 아, 사디스트 페란체. 솔직히 진짜 대단한 플레이어거든요. 솔직히 정말 대단한 플레이어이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역대급 플레이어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현재 지금 거의 다, <laughs> 거의 다 보입니다. 끝이 보입니다. 지금 끝이 보여요. 지금 페란체님은 경기가 거의, 아, 자, 왔어요. 이거, 이거 끝났습니다. 경기. 자, 경기 거의 끝났어요. 이거 페란체님이 여기 왔다는 것은 실수를 안하고 그냥 플레이를 하고 그냥 끝을 내겠다, 뭐 이런 정도인데, 자, 끝이 납니다. 자, 이거 이대로 끝나나요? 어, 그래도 수호님이 갑자기 슬슬 빨라지기 시작해요 지금. 자, 수호님이, 수호님이 <laughs> 역전할 수 있는 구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지금 페란체님이 저렇게, 저렇게 지금 이제, 아, 아, 지금 두 선수가 막구간에서 이제 죽는 것 같은데, 페란체님 같은 경우는 저기서 페란체님이 죽는 구간이 거의 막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페란체님이 죽는 구간에는 절대 못 넘는 구간이거나 엄청 어려운 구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납니다. 지지! <laughs> 포럼의 이 대 영 경기 끝납니다. 십 분이다, 십 분.